그런 다음에 새우가 손이 큰데 <laughs> 새우가 더 커. 아니 손이 큰 분이신데 새우가 더 큰 걸로 이제 튀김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자연산 송이 5월에 이 정도 크기 안 나와요. 아니 주먹보다 더 커! 주먹보다 더 큰 송이를 막 이렇게 해서 막 오늘 먹을 송입니다 이러면서 막 보여주시는데 진짜 장난 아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기 인당 가서 최소 100은 넘게 썼을걸, 인당? 술까지 이것저것 마셨으니까 인당 100은 무조건 넘어가는 곳일 거예요, 아마. 아마 그럴걸? 여기 보면은 이 종이가 있죠. 여기 종이가 있는데 튀김집이에요. 여러분 여기는 튀김집이에요. 이 종이가 기름에 묻은 적이 없습니다. 튀김집에서 여기다가 이 튀김을 얹어주는데 튀김이 너무 잘 튀겨져서 이 종이가 기름이 묻지 않아요. 진짜요? <laughs> 진짜요? 그게 가능합니다. 해가지고 이제 그 감자칩을 이제 해주셨고, 감자칩인데 그 수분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수분감이 좋았고, 그런 다음에 제가 이제 루니님 덕분에 제가 모시는 여신님, 이제 속물의 여왕님, 이제 달의 앞면 여신님 루니님 덕분에 트러플도 종류별로 먹어봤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화이트 트러플, 블랙 트러플 그 정도는 구분을 할 수 있고, 루니님처럼 이제 뭐 대충 언제쯤 나왔는지까지는 잘은 모르는데 거의 트러플급의 그런 향이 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우와 하면서 야, 이 감자가 이런 맛이 난다고 하면서 야 이거 굉장하다 하면서 맛있었습니다. 예.